계약이 안 됐던 것들이 계약이 된다든가 무언가가 막혔던 것들이 조금씩 풀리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계약 문서죠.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께서는 손님들 점사를 봐주실 때 어떻게 봐주시나요?
네, 저는 우선은 이름 석자면 됩니다.
이름 석자요?
네, 네, 끝이죠.
끝이에요?
나이가 대략 어떻게 되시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노안인지 동안인지 뭐 이런 것도 신뢰가 되는 거라서 네, 나이는 여쭤봅니다.
음, 음. 네. 그러면 뭐 그냥 47세 누구누구 누구다.
네, 네네.
딱 여기까지만 있으면은 이제 점사가 바로 나오는 거예요.
그럼요. 갖고 태어난 성향, 안 바뀌는 천성, 그리고 지금 뭐 이동이 있는지 아니면 변화가 있는지부터 해가지고 앞으로의 뭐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 다 봐드리죠.
오. 그래서 우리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1979년생 47세 양띠의 하반기 운세와 앞으로의 이제 평생 운세입니다.
네.
그래서 좀 이분들을 떠올려 봤을 때, 그럼 좀 이분들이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많이 힘들었었을까요?
네. 자, 어린 나이에도 되게 많이 고생을 하는 분들이에요.
음,
그러다가 보니까 우선은 이른 나이에 풍파를 좀 겪고 부모의 덕이라든가 형제의 덕보다는 조금은 자수성가를 해야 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좀 이른 나이, 초년 때부터.
네, 그쵸. 그래서 정말 이르다고 하면 어쨌든 내 팔자대로 사는 나이는 아니지만 애기들은 힘이 없어서 팔자대로 안 살아요.
네, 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팔자로 들어가는 나이가 있는데 그 전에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가 이혼을 했는데 뭐 엄마 아빠가 없어서 할머니 손에 컸어요라든가 아니면 엄마 아빠랑 같이 살고는 있는데 무언가가 엄마 아빠는 일하시느라 애들한테 관심이 없어서 제가 동생을 뭐 키우면서 살았어요라든가 아니면은 가족들도 가족들이지만 그 외의 모든 환경에서 조금은 이른 나이에 고향을 떠나.
음,
이른 나이에 고향이라는 거는요, 그 고향은 부모의 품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사는 지역이나 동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결혼하기 전에도 뭐 자취를 하러 나간다든가 뭐 이런 것도 그렇다 보니까 부모와 조금은 일찍 떨어져 고향을 떠나서 살면서 조금은 초반에 고생이 조금 많으신 분들이에요.
고생이 많을 만하네요, 이분들은.
네. 네, 근데 고생만 많으면 관계가 없어요. 내 몸 내 하나만 이렇게 딱 하면 관계가 없는데 오지랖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좀 애매하지만 나보다 힘든 사람을 더 챙겨요.
네. 아이고, 본인도 힘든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남들이 힘드니까는 쓸데없는 <laughs> 걱정을 하면서 남들을 자꾸 챙기고, 그리고 기우가 심해요. 그래서 기우가 이제 앞으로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서 쓸데없이 미리 걱정하는 거.
음,
기우가 심하고, 그리고 나보다 제가 더 힘들어. 지금 보면 내가 더 힘들 수도 있는데 자기 기준점에 제가 힘들어 보이는 거죠.
네.
그러면 그 사람을 더 챙겨요. 그러면 뭐다? 나보다 힘든 사람을 챙겼는데 덕이 오겠어요. 그 사람 더 없는데?
덕을 이렇게 받지를 못합니다.
아, 베푼 만큼 못 받은 이유가 있네요.
네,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착하신 분들도 뭐 베푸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면은 좀 마음이 여리고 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착하신 분들도 많고, 남 생각 잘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음,
근데 그거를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진짜 내가 배고파가지고 빵 한 개밖에 없는데 쟤도 힘들고 쟤도 힘드네 그러면서 나도 굶어가면서 빵을 세 조각 네 조각으로 나누시는 분들이죠.
음.
음.
정말 천성 자체가 그 베풀고 착한 분들이네요.
네, 원래 베풀면서 살아라 <laughs> 이러신 분이신지 그러신 분들이 많습니다.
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분들 이제 하반기와 앞으로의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네.
그럼 좀 앞으로 이분들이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현재는 무언가가 조금 힘든 상황으로 많이 들어와요.
음,
자꾸 일 끝에 딱 맞는 결과가 나지가 않는 거죠. 일 끝에 성과가 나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내가 여기서 한 뭐 6개월, 8개월 정도의 프로젝트를 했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빠그러질 수가 있지? 이런 거라든가.
어, 예.
그래도 이 회사는 내가 승진을 바라보고 뭐 이렇게 거리가 멀어도 열심히 다녔는데, 야, 승진이 문제가 아니라 저기 회사가 그냥 아예 문을 닫아버렸네? 뭐 이런 거라든가 뭔가가 일 끝에 성과가 이제 들어오는 게 없는 거죠.
음,
그러다가 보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자꾸 뭐가 이렇게 자꾸 빠그러지고 어그러지고 미뤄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48 한 가을까지 갑니다. 그래서 너무, 아, 이게 지금 내년 가을이면은 1년, 벌써 1년이네. 아, 1년 동안 이렇게 절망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2026년도죠. 2026년도 가을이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세 달 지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해가지고 또 한 해가 금방 시작이 돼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운은 또 굼벵이처럼 너무 느리고 90도로 바로 탁 올라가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너무 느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지금 시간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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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면은 조금 일 끝에서 조금 풀어지기도 하는데 이제 아, 취직이 안 돼요. 근데 자꾸 떨어져요. 시험을 봤는데도 자꾸 떨어져요. 계약이 있어야 되는데 계약도 자꾸 뭔가가 안 돼요. 틀어져요. 이런 것들이 내년 중반 가을 정도로 갔다가 그리고 나서부터 조금은 꽃이 좀 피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이 하반기 자체는 좀 지나가야 되는 거네요, 이분들은.
네, 너무 힘든 시기인데 요거는 당연히 이제 조금 힘든 시기라서 제가 말씀드릴 때 저도 이제 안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있으면 말씀드리기도 조금 죄송스럽기는 해요. 저도 좋은 거 막 나오면 손님도 신나고 말씀드리는 저도 신나거든요.
음,
근데 안 좋은 게 이제 말씀드릴 때는 저도 좀 그렇긴 한데 우선은 이 시기를 잘 버티셔야 되고 그나마 조금은 희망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내년 가을부터 해가지고 지나가면은 기운이 상승세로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지금 죽어라 죽으라 죽으라 내년에도 죽으라 죽으라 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이번 연도랑 내년은 조금씩, 내년은 조금 더 낫겠지만 이번 연도 버티고 내년은 조금 낫고, 그리고 나서 사람이 피부에 와닿는 정말 괜찮은 것들, 그런 것들은 내후년부터 시작이라서 조금은 희망적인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어쨌든 좋아질 운이 좀만 버티고 조금만 힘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예, 예. 선생님께서 정말 또 이렇게 솔직하게, 왜냐면은 말씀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렇지만 그 안에서 정말 또 사람마다 차이는 있는 거니까, 예.
다 다릅니다. 그럼요.
근데 이름을 정확히 또 갖다 주시면은 더 정확한 부분들이 나오는 거고.
네. 그럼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손님이 또 오셨는데 이름 석자를 딱 봤는데 똑같은 47에 똑같은 양띠예요. 근데 이분을 딱 보다 보니까 어라, 운이 2, 3년 전부터 이미 폈네? 이렇게 들어올 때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힘들대요. 지금 이제 올라가는 시점에서 힘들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이미 2, 3년 전부터 이렇게 좋아졌던 분, 아니면은 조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좀 필 분, 이런 거 좀 다릅니다. 개개인마다 다 달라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느껴지시는 운기 자체는 좀 하반기는 정말 조금 이제 남은 하반기 조심해서 넘어가야 되고, 내년부터 이제 조금 새로운 것들이 들어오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안 됐던 것들이 조금 되기 시작하고, 시험에 떨어졌던 분들이 자꾸 이제 시험에 조금씩 붙는다든가, 계약이 안 됐던 것들이 계약이 된다든가, 무언가가 막혔던 것들이 조금씩 풀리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좀 말씀해 주신 것들이 내년에 그럼 좀 문서 쪽으로는 그래도 좀 괜찮은 거네요, 이분들은.
네, 어떻게 보면은 계약 문서죠.
예.
문서다 보니까 이거는 일적으로 들어오는 거라서 부동산 문서랑은 별개예요. 그래서 이제 일적으로, 그쵸. 공부를 하면 합격 문서를 받을 것이고, 합격증, 자격증을 따면은 자격증을 받을 것이고, 계약을 하면 계약도 그 문서가 있을 것이고, 예, 일하는, 내가 사람이 움직이는 그런 문서 쪽으로 좀 뚜렷하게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그럼 좀 이분들은 정말 좀 이렇게 부동산 이런 쪽보다는 본인의 직장이라든지 좀 준비하고 있는 시험, 합격, 좀 이런 쪽으로 강하게 들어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네.
그리고 하반기에 또 이제 이분들이 삼재잖아요, 지금 올해가 들어온 삼재다 보니까 또 하반기 그럼 이것만큼은 조심하고 넘어가라.
네. 네.
내년이 풀리기 시작하니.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시비, 다툼, 구설이 있습니다.
다툼 구설.
네, 무언가가 구설이라고 했었을 때는 나는 잘못을 안 해도 구설수가 돌려면은 생겨요.
예.
말을 한마디 안 해도 사람들이 욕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한마디 좋게 얘기했는데도 상대방이 오해를 해가지고 시비 다툼으로 연결되는데, 사람들 사이의 갈등, 네, 구설, 시비, 다툼 이런 사람의 고력이 조금 있을 수도 있으니, 힘든 일, 고력, 사람 고력이 있을 수도 있으니 요것만 조금은 조심을 하시면 버텨봐야죠.
갈등.
뭐 어떡해요.
맞습니다. 왜냐면 이제 정말 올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네.
근데 좀 오해 아닌 오해를 받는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럼요. 얘한테 나는 칭찬의 의미로 아니면 괜찮은 의미로 말을 했는데 너 왜 말을 그렇게 해? 이러면서 이제 또 좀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그쵸.
그래서 지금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이제 조금 구설이 탈 수 있고 좀 사람으로 인해서 좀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하반기는 이것만큼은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그럼 내년에 그리고 앞으로 좀 말년으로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분들은 어떤 식으로 풀리게 될까요?
말년에는 그러니까 이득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laughs> 고생했던 것들이 조금은 풀어지는, 편해지는 그런 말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초년에 아니면 이미 일찍 고생을 겪었다 보니까 중년 지나가지고 이제 말년이 되시면요, 많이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선생님 말씀을 조금 귀담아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궁금한 부분들은 정말 말씀처럼 이름 석자로 넣고 조금 자세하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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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끝으로 우리 47세 양띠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우선은 희망은 있습니다. <laughs> 지금 사는 게 피부로 와닿아서 너무너무 힘들 수는 있는데, 요즘에요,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 하루 자면 일주일이 지나가 있잖아요. 1년이라는 시간이 아니면 하반기, 내전 상반기 초반으로 봤었을 때는 요 시기가 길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 시간은 빠르니 기운을 내시면서 그러면서 조금만 버텨보세요. 그리고 내년 중반 지나시고 내년 가을 겨울 지나시면은 조금은 내가 이루었던 것에 대해서 어머 이제 조금이라도 뭔가가 결과가 나오네 하면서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아 내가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아 이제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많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네.
오늘도 이렇게 솔직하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